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서작가의 시골생활 서작가입니다. 저는 역마살, 그리고 호기심, 팔랑귀에다가 더더더욱 오지랖에는 최상급이거든요. 그런 제가 시골 카페에서 저하고 전혀 상관없지만 영양제를 마케팅을 하고 있는 테이블을 이렇게 보고 있다가 제가 궁금한 나머지 저도 합석해도 될까요? 라는 오지랖으로 시작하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제 이것이 이제 1, 2분 안에 효과가 난다는. 자, 제가 이 독일의 이 뭐라고 이 이름이? PM 주스를 이걸 딱 먹으면 1, 2분 안에 모세혈관이 빵 뚫리면서 그리고 제가 몸에 안 좋았던 것들이 탁탁탁탁 티가 난다니까 제가 어디가 안 좋은지를 엑스레이를 검사하듯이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만 먹어도 돼요?
응, 바로 나타나.
아, 이제 1, 2분 안에? 오케이. 아버님 원샷.
막 따끔따끔하네 피부가.
어디 따끔한지 볼게요. 피부가 따끔따끔.
좀 있어.
조금 있으면.
맛있지요? 주스로 해서 추출한 거예요.
맛은 미에로 하이바 먹는 느낌?
근데 이게 사람의 체질에 따라 맛이 틀리대요. 쓴맛 나는 사람이 있고 단.
1분 지났어요. 1분. 얼굴 열난다. 얼굴 열난다.
그래 열난다니까. 그리고 갑상선 있는 사람들 이런 데가 많이 열나고
열나나? 모르겠네. 얼굴 열난다.
좀 있으면 또 다른 부위도 열날 거네.
어디가?
다른 데 아파.
손?
다른 부위.
다른 부위? 일단
따끔따끔하고 막 그래.
아직 따끔하진 않아요.
독소가 많은 사람들은 6개월 동안 먹어도 안 나타난대. 안 빨개진대. 그만큼 뚜루 기간이 더 많이 먹어줘야지.
아, 그럼 제가 지금 얼굴 빨개지는 건 제가 독소가 없다는 얘기예요?
없는 게 아니라 약을 많이 먹는다든가 인스턴트 음식 많이 먹은 사람들 있지요. 그런 사람들은 그 모세 혈관이 그만큼 많이 막혀 있다는 거고 지금 바로 나타나는 사람들은 그래도 약을 많이 안 먹은 사람들은 약을 많이 먹은 사람들은 6개월 먹어도 티가 안 난 사람들도 있어요.
아. 아. 아.
그만큼 몸이 안 좋은 거죠.
아. 2분 지났어, 2분.
어때요? 가렵지요?
아니요, 안 가리면 돼요. 이거 내 습관이에요, 머리 이렇게 하는 거는.
따끔따끔 안 해요? 여기 빨갠데? 목이랑.
목은 빨개졌어.
그리고 이게 식전에 먹으면 더 빨개져요.
우리 밥을 먹었어요.
식후에 먹는 게 아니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먹으면 좀 덜 빨개지겠는데 그래도 빨개져.
3분.
목이.
제 목에 독소가 많은가 보다.
아니 그리고 여자들은 대부분 여기 턱 있죠. 이런 데가 그 독소가 많이 쌓여.
아, 그리고 아니, 근데 웃긴 게, 왜 제 몸은 여기, 요거 기준으로 색깔 틀려요?
많이 쌓여. 아 여기는 빨가고 여기는
아니, 여기 기준이잖아, 여기 기준. 여기가 아니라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빨개 그거 독소가 여기가 많이 있는 거지. 대부분 갑상선 이쪽에 그 여자들이 여기가 좀 많이 빨개지더라고.
아니, 갑상선 여기예요? 여기잖아요. 제 갑상선이 안 좋아서 그럼 살이 찌나 보다.
갑상선 안 좋아요?
아니, 모르겠는데요.
아니 그거는 모르지. 가장 안 좋은 부위에 찾아가서 자기도 모르는 곳에
그러니까 엑스레이인 거잖아요. 엑스레이. 그쵸? 엑스레이 딱 그 점검하듯이. 아, 빈속에 먹어야지 제대로 엑스레이 검사가 착 되는구나.
100% 빈속이 더 효과가 빠르지.
아,
그러면 깊은 잠을 잘 수 있어.
깊은 잠을 잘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몸속에 독소들이 많아서 잠도 설치는 사람 많거든.
아, 이 잡념 때문에 깊은 잠을 못 자는 게 아니라 독소 때문에 깊은 잠을.
그래서 독소 그런 것들이 많이 쌓이고, 근데 이걸 먹으면 우리가 다 깊은 잠을 자는 거야. 이거 먹는 애 사람들이. 먹어봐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아, 너 파는 거 아니에요.
응. 아, 파는 거 아니에요?
이거 회원 가입해서 본인들이 알아서 먹는 거예요.
아, 아, 회원가입을 해서.
나는 그냥 좋아서 얘기해 주고.
그럼 회원가입을 하는데 돈이 드는 거예요?
돈 안 들어.
그러면 물건 어떻게 사요?
이게 회원 가입해서 자기가 사 먹는 거지.
아, 회원가입을 해서 그 아메이와 비슷한 거네요?
회원으로. 응. 그런 거나 비슷하지. 근데 이거는 천연이고 무방부제라서 배로 안 와요.
어.
비행기로 와요. 비행기로.
아, 상할까봐.
그리고 이거, 그리고 2주 정도만 먹으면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안 뛰어.
응. 음.
먹지 말아도 먹어.
먹지 말아도 먹어.
아.
왜냐하면 자기 몸이 가볍거든.
잠을 잘 수 있거든.
잠도 깊이 자고.
그럼?
네.
그러면 이거 회원가입해갖고 살려면 얼마예요?
이거 세 개 이렇게 하고 영양이 있거든.
어.
그거랑 세 개 합치면 한 16만 원, 17만 원.
어, 그러면 그게 한 달분?
한 달분인데 오토십이라 해서 세 달씩으로 하면 달달이 되고 물건은 세 달치가 한꺼번에 와요.
어. 어. 응. 어, 그럼 40 얼마치를, 그렇잖아. 세 달 뒤면 40 얼마치잖아.
대강
50만 원 돈을,
원래 우리들 먹이려고 만든 게 아니고 운동선수들 있지.
아,
운동선수들 에너지 그걸로 먹이려고 만들었는데 이게 일본의 암 환자가 갖고 들어가서 먹다가 우리나라 보따리 장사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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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사람들이 갖고 와서 먹어서 좋아갖고 이렇게 소문이 나.
응.
근데 이게 이제 세계적으로 많이 판매가 되고 다른 회사들은 하락 추세고 이거는 상승 추세.
아,
그래갖고 이제 이게 기본 세트예요. 이게 이렇게 세 개.
아. 독소 빼고, 영양, 그러니까 뚫고, 채우고, 빼고.
아니 이거는 뚫고 채우고 빼고. 그런데 우리가 대부분 옛날 어른들이 그러잖아.
아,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면은 최고다.
어,
근데 우리가 요즘에 그걸 못 하잖아.
그러죠, 그러죠. 그게 뭐라고 해?
근데 이제 예, 근데 그거를 이렇게 세 개가 해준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몸이 가벼워지고 혈관이 모세혈관 아까 봤죠?
아, 가벼워지고, 잘 먹, 어, 뚫리고, 뚫리고, 뚫리고.
이거 모세혈관이 뚫어주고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고 몸에 염증이 없어지니까 건강해져요.
건강해.
진짜 있잖아요. 나도 2월달부터 먹었거든요.
2월달?
2월달.
아, 2월달.
근데 7kg 빠졌어요.
나 살 빼려고 뺀 게 아니고.
아, 8개월밖에 안 먹었는데.
네, 살 빼려고 뺀 게 아니고 이거는 살 빼는 게 아니에요.
아.
내 몸이 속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아, 건강해지니까 쓸데없는 걸 안 먹게 되고.
아니, 요것이 빼주니까 몸속에 붓기가 안 붙는 거예요.
잠도 잘 자고. 아, 요것이 독소를 빼줘 버린가.
이거는 잔 혈관, 막힌 혈관 있지요.
응, 응. 야가 뚫어버리고, 야가 거기서 나쁜 거 빼버리고, 또 그 영양제가 또 채워주고.
예. 다 이거 과일에서 추출한 거라서 맛있어요.
어, 과일에서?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위에로 하이바 먹는 느낌이야. 뚫고, 치우고, 채우고. 어, 아.
이게 56가지 건조해서 만든 유광구조.
아.
먹어봐.
이게 망고향.
맛있어.
이거 디톡스 향이랑 비슷한데, 진짜 그거. 그거 헐리우드 디톡스 냄새랑 비슷해요. 아까 그게 더 맛있다.
요거는 56가지 영양이 들어있어요.
이거 영양이 좀 많이 들어있는지 조금 텁텁한 맛도 나고.
진해, 진해. 이게 물을 많이 먹어야 돼. 진해 이게.
오란씨에 탄산 빼가지고 살짝 감기약 넣은 느낌.
용종이 많이 있는 사람들은 하루에 2개 정도 먹으면 장이 그리 좋대.
아, 아니, 이거 아까운 거 헹가 먹어야 돼, 헹가.
그리고 여기에 전부 다 식이섬유가 다 들어있어서 비타민 영양제 안 먹어도 돼. 이거 3개만 먹어.
아니, 나 이거 헹가 먹는다? 착하죠? 어, 언니 이거 먹었는데 배가 불러버리네.
배 부르지? 영양이 들어가는 게.
아따, 배불러. 배불러서 못 먹겠다, 이제.
아직 빨간 게 안 까셨네.
아, 그죠. 이게 내 독소가 많아갖고. 비 오는 걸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 그러나 보다, 아니야.
근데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어떤 사람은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막 귀랑 이런 데 다 빨개고.
막 뜨끔뜨끔하고.
관절염 있는 사람은 무릎도 빨개지고 막.
톡톡하고.
처음에는 안 하고 나만 먹어야 되는데 내가 좋아지니까 자랑이 나오더라고. 자랑이 되더라고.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를 쿠팡에서 13만 얼마 얼마 주고 사가지고 결국에는 아주머니한테 설득을 당한 게 아니라 제가 이거를 업로드를 시킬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다가 이게 이름이 뭐라 그래, 네이버에다 쳤거든요. 쳤는데 생각보다 몇 년 전에 <laughs> 되게 인기가 많았던 그런 식품이었더라고요. 갑자기 <laughs> 인터넷에 그 네이버나 이런 데 나와 있는 것들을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오, 진짜? 오, 내가 그날 너무 근성근성 이렇게 했나? <laughs> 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쿠팡에서 시켰죠. 시켜가지고 지금 일주일 됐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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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근데 얘는 나쁜 건 아닌 것 같다. 딱히 좋은 것도 없는 것 같다. 한 요 정도? 그리고 특히 이제 아주머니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혹하게 된 게 결국에는 이게 살이 빠질 수 있다라는, 살이 빠졌다고 했었어요. 주변도 싹 빠졌다고 했고, 그리고 이걸 먹으면 배가 안 고프다 그랬어요. 왜? 영양분이 다 들어와서.
저는 제가 일주일 동안 해봤거든요. 심지어 좀 더 용량을 이렇게 많이 주고 한 봉지 아니고 하루 두 봉지도 먹어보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거 갖고 영양분이 다 채워졌다고 해서 뭐 식욕이 사라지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나쁘지도 않고 뭐 딱히 좋지도 않고 그러하다. 하지만 13만 원이다. 선택은 각자가 하는 거고 경험은 좋은 거다. <laughs> 경험을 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